안녕하세요. 해남자최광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내가 제 영상을 보는 이런 내가 얼굴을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거든요. 초등학 아마 중학생 중학생으로 알고 있는데 제 영상을 나한테 삼촌 삼촌 그러면서 내 영상을 보고 있는 해남에 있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삼촌 형 나 팔로우 했어요 하고 이렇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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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흔들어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그런 나한테 어, 중학생짜리 애들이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형 나 팔로우 했어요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영상 하나 찍는데 어, 내, 내, 내가 살면서 좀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는 더 노력해야겠다는 거, 수, 내 스스로 modifying 해야 된다, 어, 수정해야 된다는 부분이기도 한데, 어, 이게 좀 꼰대스러운 말인데 나도 과, 이제 사, 삼촌이라 그래야 되나 형이라 그래야 되나 그냥 형이라 그럴게요. 형도 학생들에게 예, 예, 얘기를 하자면은 한 스무 살 때부터 한 서른, 서른 한 한두 살까지 거의 한 십이 년 십사 년간을 진짜 일이 안 풀렸거든요. 이게 내 이게 운이, 나 운이라는 걸 안 믿었는데 이게 운이 나한테 없을 때는, 운이 나한테 안, 안 닿을 때는 악을 쓰고 노력해도 뭘 해도 안 되더라고. 그냥 계속 실패만 했거든요. 한 십이 년 십사 년간에 실패만 했거든. 근데 내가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그때 내 스스로 지금 와서 돌이켜서 생각해보니까 그때 내가 그래도 나름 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평소 행실. 이게 평소에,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어른들이. 부모님들도 여러 번 얘기할 거야. 평, 평상시에 행동을 잘하고 평상시에 행실을 잘하라고. 아니, 이 말을 나도 안 믿었어. 왜냐면 해도 해도 일이 안 풀리고 그때 한 십이 년 십사 년간을 해도 해도 욕만 먹고 해도 해도 일이 안 풀리고 그러는데, 나 그 평소에 행실이라는 거를 언제 깨달았냐면은 이 일이 잘 풀리려고 할 때, 이제 내가 한 서른세 살 때부터 지금, 지금이, 지금이 막, 지금이 학교 나이로 서른여섯인데 서른세 살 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돈도 들어오고 조금씩 조금씩 뭐 길이 보이더라고. 근데 그 내가 좀 잘 되려고 할 때 그때 깨달았어. 평소에 행실을 왜 잘해야 되는지. 근데 이게 우-, 운이 안 닿을 때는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뭘 해도 안 되더라고. 근데 뭘 해도 안 될 때는 사람이 짜증나고 화가 나고 그래서 쌈박질 껐뜨다 뭐 욱해, 욱하게 쌈박질도 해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쌈박질 하고 안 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평소 행실이라는 게 난 뭘, 뭘 느꼈냐면은 이게 사람을 편가르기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람이 이게 도덕책에서 나오는 된 사람이랑 난 사람이라는 기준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나도 그거를 중학교, 중학생 때 제일 싫어했던 과목이 도덕이었거든요. 도덕책에서 된 사람, 난 사람 이 기준이 있다고. 근데 난 사람들은 내가 일이 안 풀렸을 때 엄청 욕을 해. 뭐 조금만 거슬리면 나한테 시비를 걸고 엄청 욕을 해. 된 사람들은 내가 힘든 상황에서도 평소에 행실을 잘하고 다니면은 아무리 내가 별 볼일 없어도 된 사람들은 내가 행실을 잘하는 걸 보고 얘는 뭐, 얘, 얘는 뭐래도 되겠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더라고. 근데 내가, 내가, 내가 이제 조금 잘 풀리고 나면은 난 사람들은 내가 잘 풀리, 내가, 내가, 내가 잘, 내가 잘 풀리고 나면은 이제 그 사람들은 나한테 칭찬을 해. 그러니까 내가 느낀 건데 대부, 대부분이 그럴, 그럴, 그럴 거라고 봐. 이 사람이 인성, 인성이 올바르지 않은 사람들은 그 사람이 운이 안 좋을 때는 욕을 해. 그 사람이 운이 좋을 때는 서포트를 해주고. 근데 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운이, 운이 나쁠 때도 그 사람이 평소에 행실을 잘하면 칭찬을 하고, 그 사람이 되려 운이 좋을 때는 항상 조언을 해줘. 이게 경고를 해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따로 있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내가 살아보니까 그래. 이제는 조금 운이 닿고 돈이 들어오고 뭐가 일이 풀리니까는 되려 그 내가, 내가 힘든 순간에 나한테 응원을 해줬던 분들은 되려 지금, 되려 지금의 광일이한테 조언을 해주고 쓴소리를 해주고, 어, 너, 너 잘 될수록 고개 숙여라, 겸손해라, 너 잘 될수록 평소 행실 잘해라, 이렇게 격언을 해줘. 된 사람들의 특징이더라고. 내가 십이 년, 십사 년간을 똑같이 지금도 해남에서 살고 그때도 해남에서 살았는데 지지리도 되는 일 없고 일이 안 풀릴 때는 된 사람들은 되려 나한테 응원을 해주더라고. 근데 내가 이제 좀 잘 풀리고 나니까 된 사람들은 이제 격언을 해줘. 쓴소리 해주고 잘 될수록 고개 숙여라, 더 행실 똑바로 해라, 더 열심히 해라, 이렇게 채찍질을 해주더라고. 근데 난 사람들은 내가, 내, 내가 대, 대놓고 그 사람들 이름을 말하진 않겠지만 난 사람들은 내가 지지리도 일이 안 풀릴 때는 손가락질을 하고 욕을 해. 그리고 내가 좀 잘 풀리려고 하면은 이제 뭐 얻어먹으려고 주위에 들러붙어. 이게 난 사람이더라고. 근데 내가 사람을 분별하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 행실을 진짜로 잘하라는 얘기야. 나도, 나도 지, 지지리도 일이 안 풀릴 때는 행실을 못했거든요. 껐다 하면 센터에서 쌈박질하고 누구, 누구 두들겨 패가지고 검-, 경찰 조사받고, 껐다 하면 두들겨 패가지고 경찰 조사받고 욱해가지고 성질 내가지고 경찰들 우르르 몰려와서 또 신, 신고받고 조사받고 그랬는데, 나도 그런 건 후회를 해. 후회를 하는데 이 평소에 행실을 내가 일이 잘 풀릴 때나 안 풀릴 때나 평소에 행실을 잘 해놓으면은 내 주위에 된 사람들이 많이 꼬여.
사람이 꼬여도 난 사람이 꼬인 것보다 된 사람이 꼬이는 게 그 사람, 그 사람 인생이 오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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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의 성공이 오래 가냐 짧게 가냐는 그 차이야. 내 주위에 된 사람이 맞냐, 내 주위에 난 사람이 맞냐. 근데 내가 살아보니까 진짜로 그래. 평소에 행실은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항상 잘해야 돼. 항상 잘해야 돼. 평소에 행실을 잘한다는 그 기본 데이터베이스, 기, 기, 기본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야, 평소에 행실을 잘하고 살, 살아야 운이 안 좋을 때는 된 사람들이 응원을 해주고, 운이 좋을 때는 이제 그, 그 성공을 오랫동안, 그 성공이 오래가게 바라면서 그 된 사람들이 좋은 말을 많이 해줘. 너 잘 될수록 고개 숙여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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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수록 좋은 일, 좋은 일을 많이 해라. 사회에 많이 도, 고, 환원을 해라. 이 된 사람들의 특징이야. 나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을 때, 지지도 뭐 된 일도 없을 때 나한테, 나한테 응원해줬던 사람들은 이제, 이제 와서는 광일이한테 잘 될수록 고개 숙이고 항상 멀리 보고, 되도록이면은 네가 해남에 사니까 해남이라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네가 무슨 일을 할지 더 노력하고, 부, 앞으로 더 부자가 되더라도 조금이라도 사회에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고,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 근데 이, 지금 나한테 그렇게 쓴소리 해주고 채찍, 채찍질 해주는 사람들이 내가 십이 년 십사 년간 지지도 일이 안 풀릴 때는 무조건적으로 나한테 응원해줬던 분이야. 뭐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으면 커피 한 잔이라도 사줄라 하고, 이, 너 이름이 뭐냐 그러고 물어보기도 하고, 아무것도 아니었어 진짜. 아무것도 아니긴 그냥 그냥 걔 병신이었어. 그런 병신인 광일이를 그냥 좋게 봐주시고 그렇게 커피 사주고 너 이름이 뭐냐, 너 누구 아들이냐 이렇게 물어봐주고 여쭤봤던 분들은 지금은 이제 광일이가 조금씩 길이 보이니까는 좀 될라 하니까는 이제는 그런, 그렇게 무조건적으로 나한테 응원해주고 지지해줬던 분들은 지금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나한테. 멀리 보고 앞으로 더 부자가 되더라도 해, 해남, 해, 너가 해남 사람이니까 해남이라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네가 좀 더 열심히 살고 조금 더 노력하고 고개 숙이고 이런 말을 해줘. 근데 이런 말을 듣, 이런, 이런, 이런 사람들이 내 주위에 꼬이려면은 내가 살아보니까 그래. 지지, 뭐 아무것도 아닐 때부터 뭐 되는 일 하나도 없을 때부터 광희는 진짜 십이 년 십사 년간 되는 일이 없었거든. 공부를 해도 해도 되는 일이 없어. 진짜 지지도 되는 일이 없더라고. 껐다 하면서 욱해가지고 시비 붙어가지고 쌈박질하고 그랬는데 그런, 그런, 그런 짓거리 하지 말고 평소에 행실을 진짜 잘해야 돼. 이 행실을 잘한다는 게 막, 막 사람들한테 자-, 막 도덕책에 나오듯이 그렇게 막 성인 군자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진짜 행실을 잘해야 돼. 내, 내, 내 부, 내 부모, 내 부모님 살아계실 때 조금이라도 용돈이라도 드려보고 이런, 이런 거, 이런 기본적인 거, 사람으로서의 기본. 내, 내 부모도 못 챙기는 놈이 너무 챙겨서 뭐야, 이런, 이런, 이런 마인드. 내 부모님 조금 더 살아계실 때 인사라도 드리고, 할머니 살아계실 때 요, 요양원에 가서 사탕이라도 드리고, 이런, 이런 거, 이런 행실을 사람으로서의 기본을 진짜 잘해야 돼. 그래야 된 사람들이 기특해가지고 지지리도 뭐 없는 새끼한테도 응원을 해준다고. 막상 너 이제 여, 이제 니들이, 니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길이, 길이, 길이 보이고 돈이 들어오잖아. 그때 돼서는 그때 당시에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광희를 응원해줬던 사람들이 이제 이쯤, 이쯤이 되면은 격언을 해줘.
멀리 보라고 쓴, 쓴소리 해주고 채찍질 해주고 고개 숙이고 살라고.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잘 막상 잘 되고 나면은 왜 쓴소리를 하냐면은 그 서, 성공을 오랫동안 가져가라고. 한 끗 차이로 성공, 성, 성공하자마자 무너지는 사람이 있고 성공을 오랫동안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 생, 여러, 여러분 이제 학생들에게 영상을 찍으니까 니들이 연예인을 볼 때도 티비를 볼 때도 유재석이 성공한 거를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잖아. 어? 유, 유재석, 유재석이 돈을 많이 벌고 국민 엠씨가 됐다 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 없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유, 유재석, 유재석 주위에는 평소, 유재석이 평소에 행실을 잘하니까 유재석을, 유재석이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도 욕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이, 이게 오래, 오래가는 성공이거든. 박명수라든가 대한민국에서 한 삼십 년, 이십 년간의 장대를 굵은 연예인들은 평소에 행실을 잘한 거야. 난 그렇게 봐. 그래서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돼. 근데 성공하자마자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 이건 평소에 행실을 못한 사람들. 사람이 운이 닿을 때가 있고 안 닿을 때가 있어서 운이 닿을 때는 별 노력도 없이 막 성, 성, 성공을 맛을 봐. 근데 운이 닿을 때는 누구나 다 성공을 맛보는데 그 성공이 오래가고 그리고 아무, 아무리 성, 성공을 계속해도 욕을 안 먹는 사람들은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돼. 진짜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돼. 나, 나도 그거를 지지도 일이 안 풀릴 때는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쓴소리도 듣고 욕도 듣고 채찍질도 당해보니까 알겠어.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평소에 행실을 잘해서 내 주위에 된 사람들이 많아야 돼. 좋은, 좋은 어른들이 많아야 돼. 좋은 사람들이 많아야 돼. 내 주위에 나쁜 사람이 많은 상태에서 성공을 해버리면은 잘 돼봐야 빅뱅의 승리 꼴나. 빅뱅의 승리도 어마어마하게 성공한 새끼거든. 내 세대의, 내 세대의 빅뱅이라는 그룹에서의 승리는, 승리라는 애는 나랑, 나랑 같은, 나, 나랑 나이가 같아. 나랑, 나는 그놈을 한 번도 본 적도 없어도 승리라는 애가 얼마나 다리 떨고 살았는지를 내가 알아. 나랑 같은 시대에 살았던 연예인이기 때문에. 근데 내 주위에 나쁜 놈들이 많은데 나쁜 사람들이 많은 상태에서 성공을 맛보잖아? 그럼 잘 돼봐야 빅뱅의 승리꼴이 나는 거야. 빅뱅의 승리가 사람 사는 꼴이니? 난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똑같이 성공을 하더라도 하다못해 유재석같이, 박명수같이, 신동엽같이, 하다못해 탁재훈같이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간 성공을 맛보, 맛보는 성공이 돼야지. 내 평소에 행실을 족같이 해가지고 성공을 해버리면은 잘 돼봐야 빅뱅의 승리꼴이야. 캄보디아 가서 별 지랄 떨면서 욕, 욕먹고 살아야 돼. 그러지 말라고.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돼. 나도 그거를 지지도 일이 안 풀릴 때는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돈이 들어오니까 그게 절실히 느껴져. 내 주위에 항상 돈이 많아야 돼. 아, 내 주위에 항상 좋은 사람이 많아야 돼. 우, 운이 안 좋고 일이 안 풀릴 때일수록 행실을 잘해가지고 내 주위에 좋은 사람이 많아야 돼. 그 좋은 사람들이 막상 니들이 성공하고 나면은 이제 그때 돼서는 니들의 성공이 오래가기를 바라면서 좋은 말을 많이 해줄 거야. 그런 어른들이 네 주위에 많아야 돼.
그래서 성공, 그래서 사람이 평소에 행실을 잘하고 못하고가 성공을 맛봤을 때 티가 나. 어떤 사람은 성공을 했는데 주위에서 좋은 말을 많이 듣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공을 했는데 잘 돼봐야 빅뱅의 승리꼴이 나는 사람이 있어. 똑같은 성, 성공인데도 그 성공의 질, 질, 그 성공의 질이 다르고 밀도가 다르다고. 이거는 평소에 행실을 잘해야 돼. 나도 그걸 절실히 느껴. 절실히 느끼는데 나는, 나는 일이 지지도 안 풀릴 때 행실을 잘 못했어. 껐다다면 센터에서 쌈박질하고 그랬거든. 두고두고 후회를 해. 그래서 지금도 나, 나, 조, 나 응원해주는 어른들이 너 요즘도 욱, 욱하고 그렇게 성질내고 그러냐? 그래. <laughs> 지금도 그래. 그때 쌈박질한 게 하도 티가 나가지고 너 지금도 욱하고 껐다다면 애들 때리고 그러냐? 그래. 그래서 내가, 내가, 애, 내가 참 양심은 있어가지고 애설없어가지고 웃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한 마음으로 웃어. 그래서 그때 행실을 못한 것조차도 그 사람들은 성공을 하고 나면은 치치치를 한다고. 내가 그 껐다면 욱해가지고 쌈박질한 것도 이제 그 어른들이 지금은 너 지금도 욱하냐고 막 그래 나한테. 너 지금도 욱해서 쌈박질하고 그러냐? 오, 장, 놀리면서. 그래가지고 이제는 안 그러죠. 나 이제 안 그래야죠. 내가 그래. 아무튼 그렇다는 얘기고, 성공, 성공 똑같, 우, 운이 닿을 때랑 안 닿을 때는 누구나 마찬가지야. 모든 사람이 운이 안 닿을 때고 운이 닿을 때가 있어. 근데 운이 닿을 때는 뭐 노력도 없이 그냥 성공을 맛봐. 노력도 안 하고. 근데 운이 닿을 때 똑같이 성공을 맛봐도 그 성, 성공의 지, 밀도가 다르고 질이 다르다고. 평소에 행실을 잘하고 못하고가. 오래 가고 길게 가고, 오래 가고 짧게 가고의 싸움이라고. 오늘 그 얘기를 합니다. 하나, 둘, bye, see you later.